와! <laughs> 와, 진짜 겁나 크다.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업데이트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 보시면 여러분들 이 세계에서 보물섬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뭐 비관련이고요. 그리고 이 세계에 고래가 나왔습니다. 뭐 고래 상인도 나왔고요. 자, 그리고 고래와 보물섬 도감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물섬 감정이 있습니다. 가장 희귀한 물고기를 데려와 더 큰 물고기를 얻을 수 있는지, 키로수를 바꿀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돌연변이는 그대로 두고. 그리고 플레이어 서버가 이제 현재 24명으로 증가가 됐다고 합니다. 뭐 서버 인원 20명 증가, 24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20명으로 증가가 됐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상인 낚싯대, 보물 낚싯대가 나왔다고 합니다. 뭐 이세계 관련 업데이트 같아요, 이번 거는. 그리고 뭐 주말 XP 2배, AFK 존 삭제됐고요. 새로운 번들 상점 바로 보도록 할게요. Aquatic bundle이고요. 599 로벅스입니다. 뭐 바로 그냥 여러분들 여기에 나와 있고요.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예, 이거는 더 커졌고요. 1인용인 것 같아요. 신규 낚싯대들인가요? 다 비슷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삼지창 낚싯대 게 나왔고요. 포 같은 팩 나왔네요. 크라켄 로드 거 나왔습니다. 낚싯대를 무기처럼 만들고는 있네요. 자, 다음 리미티드 찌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Cursed coin. 늘 듣던 소리, 늘 듣던 소리. 예, 늘 듣던 소리네요. 자, 이런 디테일이 좀 아쉽습니다. 아무튼 자, 그럼 이 세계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 세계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감을 보도록 할까요? 먼저 두 개가 나왔습니다. 물음표가. 이거 뭐야? 아, 새로운 보트가 나왔네요, 여러분들. 에어보트라고 2000레벨이 돼야지 500만원 주고 살 수 있는 이 세계 배입니다. 이 세계 500만원이에요. 일단은 보물섬이 딱히 있지는 않고요. 새로운 시작의 섬 근처에 뭐 나온다고 돼 있거든요. 한번 저쪽으로 일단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뭐 근처에 이제 고래 관련된 게 나온다고는 했는데, 뭐야 저거? 뭐가 생겼는데? 비가 내리게 하니까 여기 뭐가 생겼습니다. Living in 뭐야 이게? Treasure whale이라고 하는데요. E를 눌러. 우와. 웨일 인테리어라는 곳에 들어왔습니다. 고래 안쪽인 것 같은데요? 잠깐만, 여기서 6개가 지금 여기 돼 있고요. 낚아야 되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여기 뭐 친구가 있네요. Whale merchant. 뭐야, 이 사람 자고 있어요. 얘가 웨일 상인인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어떤 게 낚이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낚싯대도 있다고요? 낚싯대는 어디 있을까? Smooth toadfish. 오, 야, 이거 고래 뱃속에서 하는 거는 굉장히 또 신비롭네요. 아, 여기서 낚시하면서 보면 여러분들 여기 막 뼈가 있고 고래 뱃속에서 이렇게 낚시를, 조건은 비 오는 날씨에 뉴 아일랜드 옆에 뜨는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다 지금 toadfish라고 새로운 물고기 6종이 그냥 나오는 것 같아요. 이런 친구도 얼마 하려나? 대충 한번 팔아볼게요. 14,220원. 돈작으로는 딱히 그냥 그저 그런 느낌이고요. 이거 보이세요? 신화 떴습니다. 여기 고래 뱃속에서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Giant moray라네요. 이 친구는 한번 직접 들어서 볼까요? 오, 이렇게 생겼고요. 신기하게 생겼네요. 전설 떴다.
이렇게 해서 웨일 인테리어는 다 잡았습니다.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딱히 미끼는 whale bait라고 돼 있는, 이거 두 개만 미끼가 돼 있네요. 근데 이게 잠깐 생각해보니까 고래 뱃속에 이렇게 꾸며져 있다? 집 같은 게 있고 원피스 아닙니까 이거? 라분 뱃속에 이렇게 실제로 사는 친구가 있어요. 여기에 일단 나가는 곳이 있고요. 이게 2분이 지나면 어떻게 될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야? Arriving in? 이동을 한다고? 뭐야? 없어졌어. 아, 개를 타고 가는 거. 11초가 남았고요. 얘 출발한다. 5분 동안 기다려야 되네요. 이동됐다. 5분이 지나니까 우와, Treasure Island. 이야, 대박인데? 다시 나가려면 이제 얘한테 말을 걸면 되는데요. 오, 얘는 어디서 낚시하는 거야? 여기서 낚시는 되는 거 아니고 곡괭이로? 곡괭이로 캐지나? 아, 안 되네요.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으로 들어오니까 이상한 이상한 친구가 있습니다. 뭐 골드 관련된 얘기고요. 여기는 뭐야? 오, 열리지 않는 집이 있고요. 오, 여기는 좀 새롭네, 집이. 원래 다 똑같은 클리셰였다가 조금 새롭습니다. 열 수 있나 이거? 이쪽에 뭐가 있습니다. Treasure Appraiser. 아, 잠깐만. 이러면 얘가 그 새로 나온 mutation 있는 친구로 한번 해볼게요. 3만원이나 줘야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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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면 아싸리 이 rubber dog으로 해보겠습니다. 뭐야? 3만원을 하니까 얘가 0kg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곱하기로 이게 되는 건가 보다. 3만원 주고 토탈 2.60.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복권 까듯이 하는 거야. 아, 여기서 한번 까고 3.38kg으로 멈출 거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계에서 골라야 돼. 아, 이렇게 되면 이제 0.68로 줄어들어요. 살짝 도박 시스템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4.41kg. 오케이, 5.51kg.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한번 더 해볼게요. 시작하자마자. 아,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하고 한번 Take Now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야, 이거 좀 재밌는데요? <laughs> 이거 크기를 굉장히 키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아직 빅이긴 한데, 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새로운 감정 시스템이 나왔어요. 자, 나머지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새로운 도감을 채우는 것 같아요. 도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Treasure Island. 오, 물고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데 한번 경험치도 보고요. 돈도 어느 정도 주는지 보도록 할게요. 12,400 XP? 잠깐만, 돈 좀 많이 주는데요? 나 한 마리 낚아봐. 대충 14,220. 와, 돈은 그냥 그렇고요. 그러니까 지금 경험치 2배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 경험치 진짜 잘 준다. 전설이고 마이너스 40%입니다. 34,000 XP. 과연 얼마? 오, 돈도 좀 생각보다 잘 벌립니다. 새로운 전설이다.
루비. 오, 물고기 생김새는 나름 잘 낸 것 같아요. 신화 떴고요. 또 새로운 신화네요. 마이너스 65%. 뭐야. Golden octopus. 아, 이게 이색이네요. 이렇게 생겼고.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여러분들? 크툴루가 좀 생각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이게 carrot이 낚이는데 여기에 지금 carrot zone이 활성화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뜨는 것 같고요. Carrot은 이제 8배죠. 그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할 때 이제 굉장히 좋은 낚싯대 같아요. 코인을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코인 관련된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 다들 코인에 박혀 있어요. 뭐 이걸 쓸 수는 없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 낚았다. 자, 여러분들 이제 물고기는 다 낚았고요. 한번 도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베이글, 코인 triggerfish, 그리고 gem salmon, 파편, 미끼, 지렁이, 그리고 새우, 지렁이, 곤충, mist worm, 해초, 뭐 gale grub, lagoon leech, 자석, mushroom, 자석, 오징어, 피라미, 크리스탈 바나나. 오, 이 굉장히 귀엽게 생겼네요. 이렇게 예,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한번 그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시작하시면 이제 본인 원래 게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누르면서 시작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서 0.2가 줄어서 이렇게 됐잖아요. 그리고 X를 누르면요, 그대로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X를 누르면, 다만 reappraise를 누르시면 그냥 원래대로 돌아오네요. 원래대로 돌이킬 수 있네요. 그러면 한번 자이언트를 아마 더 키울 수 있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이언트고요. 자, giant 0.40kg인데, 자, 한번 자이언트를 0.52kg, 0.64kg, 오, 2배 1.26kg. 아, 이거 <laughs> 야, 이거 재밌는데? 잠시만, 여기서 take now 이제 1.29. 와! <laughs> 야, 이거 뭐야? 와, 겁나 크다. 야, 이거 진짜 엄청 크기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재밌는데? 잠깐, 자이언트 메갈로돈 지금 가지고 있는 거 하나 있는데 이거를 한번 많이 키워보겠습니다. 자, 3만원. 자, 여기서 아이 appraise 안돼, 안 돼요. 아, 2배. 아, 뭐야 이거. 생각보다 돈이 좀 많이 든다는 거. 그냥 여기서 최대한 키울 수 있을 만큼 도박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 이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1. 오! 잠깐만, 이따 25만 킬로? 굉장히 크거든요? 잠깐, 이렇게 하고 가져가봐. 자이언트 메갈로돈 25만 킬로 보신 적 있습니까? 와, 이거 뭐야? 야, 잠깐만. 야, 이거 진짜 겁나 큰데요? 크기 얼마나 되는지 보자. 와! <laughs> 와, 겁나 큽니다 여러분들. 이거 말이 돼요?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이거 PC 다시 재밌어지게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장난 아니다. 야, 안 담겨요 여러분들. 와, 너무 커서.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섬보다 큰데요? 그러면 여기 갈비만두님 여기로 좀 와주실래요? 여기서 한번 봅시다. 얼마나 클지. 아, 너무 기대되는데? 와! 와, 진짜 겁나 크다. 야, 잠깐만. 근데 이게 버그로 잠깐씩 계속 씹혀. 지금으로서는 가장 큰 메갈로돈 가격. 아, 가격은 그렇게, 예, 가격은 그렇게 상승이 안 되네요. 다만 이제 자이언트 스킬라나 이제 그런 애들을 mystical이랑 스파클링이랑 뭐 샤이니 붙인 상태에서 크기를 키우면 굉장히 값비싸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깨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이렇게 다양하게 파네요. 뭐 merchant rod, 무한키로, 아, 50% 찬스로 거기서 랜덤으로 랜덤 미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신기하네요. 그리고 골든 슈림프를 얻을 수가 있는데 골든 슈림프를 볼까요? 아, 이 친구를 얻을 수가 있네요. 와, 굉장히 좋은데요. 오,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베이트를 이렇게 두 개가 있네. 웨일 베이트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일단 뭐 그냥 일단 사놔. 그리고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 딱히 없네요. 그냥 이렇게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미끼를 얻네요. 그냥 낚다 보면 이렇게 미끼를 얻네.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번 업데이트 한번 알아봤는데요. 아, 이거 저 뭐야, 새로운 감정 시스템이 진짜 역대급이지 않나 싶습니다. 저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크게 만든 게 있으시면 한번 카페에 올려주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요. 그러면 유바.